자, 그 오늘은 <clears throat> 그 v-model 지시자, 이미 Vue 할 때 수업은 했는데요. 지금 v-model 지시자를 이용해서 그 자식 component와 부모 component 요 사이에서 이제 쌍방향으로 그 데이터 binding하는 것을 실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clears throat> 자, 이게 이제 어, 화면을 보시면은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clears throat> 자, 이제 index 점 Vue가 있으면은요. 얘가 이제 부모 component고요. index 점 Vue가 어, 부모, 부모 component고, 여기 보시면 search input이라는 요 component가 있어요. 요게 이제 어, 자식 component이거든요. 자, 근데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 <clears throat> 자, 여기 보시면은요. 어, 요게 이제 index 점 Vue라는 페이지 component고, 요게 이제 <clears throat> 여기서 여기까지 부분이 search input이라는 어, 자식 component인데 한번 가보면은요. 자, 여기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요 어, input 해가지고 요 버튼까지, 자, 여기까지가, 자, 여기 이제 요 input하고 여기 버튼까지 요 부분을, 자, 요 부분을 어, 여기 search input이라는 이 component 안에다가 이렇게 캡슐화 시켰습니다. 자, 그래서 요 search input이라는 이 component를 index 점 Vue에서 이렇게, 자, import해서 <clears throat> 자, import해서 이렇게 이제 어, 여기다가 이렇게 사용을 했죠. 자, 그러면 자, 여기 화면에 보시면은요. 자, 여기 이제 제가 어, 검색할 어떤 상품 정보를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입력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전체 앞에 페이지 component 입장에서 요거 지금 내가 입력한 여기가 어딥니까? 자식 component인 search input 안에 있는 search input이라는 component 안에 있는 input, 자, 요 부분이죠. 자, 여기서 제가 이제 입력한 데이터인데, 자, 이게, 자, 이게 이제 어디에서 어디까지 데이터가 날아오냐면요. 어디에다 binding 되냐면은요. 자, 그럼 이제, 어, 여기 내려가네. 자, 여기서 이제 입력한 그 내용 자체가 어디까지 와야 되냐면은요, 보세요. 어, 여기 이제 자식 component인데, 여기 보면은, 자, 여기 데이터라는 이제 그 옵션 값이 있죠. 여기 보면 input text라고 있는데, 여기 있는데, 이게 이제 부모 component의 요 input, 여기 이제 요 입력 값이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음, 여기 보시면 그 v model이라는 이제 지시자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다가 지금 뭘 주고 있냐면요. 데이터 옵션 값에 해당하는 input text. 자, 얘 값을 이렇게 이제 어, v model로 이렇게 이제 어, 지정을 했죠. v model 지시자에다가. 자, 그러면 v model은 어, 지금 이제 이 search input이라는 자식 component에 있는 요 자식 component 안에 있는 여기서 입력한 값을, 요 input text 입력한 값을 어, 자식에서 입력하면요, 어디로 와야 되냐면은 지금 여기 이게 이제 그 부모 component죠. 부모 component에 있는 요 데이터 옵션 값으로 이렇게 이제 binding이 되어야 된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이제 그걸 어떻게 하냐면은, 자, v model은 기본적으로 그 value라는 property로, 자, 일단은 어 이게 지금 부모 여기는 이제 아무것도 이제 값을 주지 않았지만 내가 여기다가 뭐 그냥 이렇게 테스트라고 입력을 만약에 디폴트로 해놨다면 이제 화면 뜨자마자, 그지? 어, 이 v model 지시자는 input text에 있는 이 값을 자식 component에서 search input의 value라는 property로 값을 어, 딱 value로 정- 고정되어 있죠. 이제 전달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props에다가 이 search input이라는 이 component에, 자, props에다가 이렇게 요 value라는 그 property가 하나 정의가 되어 있죠. 이제 문자열이 이렇게 넘어오도록 이렇게 이제 지정이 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부모 쪽에 있는 아까 그 데이터 옵션 값이 어디로? 여기 input에 있는 요 value 값으로 어, 넘어온다 이제 이 말이죠. 근데 반대로 또 반대 반대가 돼야 되죠. 그러니까 지금 내가 어, 여기서 입력한 값, 자, 여기 내가 뭐라고 이렇게 딱 입력을 하면 여기 입력한 값이 이제 어디로 올라올 것이다? 자, 내가 여기 input에 입력한 값이 다시, 자, 여기 부모 쪽에서는 여기 이제 v model 지시자가 있는데, 자, 자식에 입력한 값이 이제 그 v model은 이걸 값을 받아서, 자, 내가 여기 input에 이렇게 내가 값을 집어넣게 되면 value 세팅이 되는 거죠. 그 value 값이 이제 어디로 또 올라온다?
자, 여기 이제 부모에 있는, 여기 돼 있는 요 input text 요쪽으로 올라와야 된다 이거죠. 이게 쌍방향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자식과 부모 사이에서 이렇게 v model 지시자를 이용해서 상방향으로 데이터 binding 할 수 있는데, 부모에서는 이걸 내리면은 이렇게 내려갑니다. 여기 이제 property value 값이 넘어가면 여기서 이제 value라고 이렇게 지정해서 부모에서 내렸고, 반대로는 input에 있는 뭔가 넣으면, 자, 넣으면 뭔가 이제 이벤트가 발생을 하겠죠. 내가 input 창에다가 뭔가 이베 넣으면 이제 부모로 그러면은 이거를 날려야 되는데, 자, 어떻게 날리냐면요. 요, 요 부분입니다. 자, input이란 이벤트가 발생하면, 그러니까 요 input 창에서 내가 뭘 입력을 하면, 자, at input, 어, 자, input이란 이벤트가 발생을 하게 되죠. 발생을 하게 되면은, 자, 이제 이게 뭐 하냐면, 뭐냐면은 부모 쪽으로 이벤트를 날리는 겁니다. 요게. 자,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자, 이제 이때 이제, 어, 이벤트 이름은 반드시, 어, input이라고 해야 됩니다. 이제 input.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된다? event target value. 자, 여기서 이제 이벤트는 지금 여기서 일어나는 거니까 여기서 event target value 값, input 창에 넣은 값을 이렇게 이제 어, emit이라는 이 함수를 통해서 이렇게 두 번째 파라미터로 딱 전달을 하게 되면, 자, value 값이 이제 이렇게 날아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부모 쪽에 있는 v model이 v model이라는 이제 얘가 그 아까 input 이벤트가 발생하면 그 값을 받아서 여기다가 입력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식에서 부모를 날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자, 여기 input 창에서 자, 여기 input 이벤트가 발생하면 이제 그 부모 쪽으로, 여기 여기가 이제 부모 쪽이죠. 그럼 부모 쪽에서는 자, 이제 내가 자식에 있는 아, search input이라는 component를 내가 사용을 하니까 자식에서 이제 발생한 이벤트가 자, 올라오면 자, 올라오면 이제 v model이 뭐 한다? 이걸 받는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v model이 어, 한테 값을 전달하려면 자식 쪽에서 이렇게 이제 input이라는 이벤트로 해서 이름으로 이제 이 값을 날리면은 이 값이 이제 누가 받게 돼 있다? 자, 요 v model 지시자에 지정되어 있는 요 데이터 옵션 값으로 전달이 된다 이 말입니다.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구글 뒤져보시면 이렇게 이제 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v model 이렇게 특별하게 이렇게 이제 자식에서 부모로 상방향으로 데이터를 binding 시킬 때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때 <clears throat> 자, 또 어, 그러면 이제 요거 왔다 갔다 하는지 한번 볼까요? 어, 여기서 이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자, 여기 있는데, 자, 어, 여기 Vue, 어, 자, 이 개발자 tool에 와서 여기 이제 여기, 자, 여기 Vue를 선택하시고요.
이제 이 Vue를 선택하고 자, 여기에 어, 자, component로 제가 왔거든요. component에 딱 오시면은 그래갖고 자, 일단 제가 이제 아까 그 소스에서 어, 이 부모 component에서 여기 데이터 옵션 값에다가 제가 그냥 임의로 테스트라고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자, 이 값이 이렇게 v-model 지시자를 통해서 자식으로 내려가죠. 자, 내려가면 자, 일단, 일단은 value라는 파라미터를 통해서 받은 값을 여기서 이렇게 달러, 아, 그냥 이렇게 value에서 이렇게 input으로 input component로 이렇게 이제 전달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하니까 자, 이제 어, 여기 보시면 이제 테스트가 이렇게 떴죠. 자, 내려갔죠, 부모에서. 그럼 반대로 자, 반대로 그럼 내가 이제 여기다가 이제 어, 뭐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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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라고 치면은 반대로 이제 어떻게 해요? 여기 이제 그 부모 component input, input text에 있는 요 데이터, 요 옵션 어, 속성 값이죠. 여기 이제 뭐가 들어갔다? 케이케이케이케이가 떴죠. 이렇게 이제 반대로 전달되죠. 또 부모 쪽에서도 이제 여기 내가 이걸 바꾸면 뭐 알알알알 이렇게 바꾸면 다시 이제 자식으로 이렇게 내려가죠. 이렇게 상방향으로 어, 데이터 binding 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자식 component에서 여기 이제 search input 자식 component 안에 있는 버튼에서 만약에 제가 또 자, 이제 이건 부모 쪽으로 그러니까 search input에서 이제 발생한 이벤트를 부모로 전달할 때 여기 emit이라는 함수를 썼습니다. 이 버튼 딱 근처 클릭하면은요. 자, 클릭하면은 어떻게 해요? search라는 이제 어, 사용자 정의 이벤트를 날렸습니다. 아까 여기서는요 반드시 input이라고 해서 날려야 됩니다. input이라는 이벤트를 이제 어, 이 search input에서 이제 그 이 search input 사용하는 부모 쪽으로 input 이벤트를 발생시켜야 부모 쪽에서 v model이 요걸 받아서 아까 이제 데이터 옵션 값으로 전달했을 거예요. 요거는 자, 이제 search라는 그냥 사용자 정의 이벤트를 발생시켰습니다. 자, 그럼 여기 input에 입력한 값도 이제 부모로 넘- 부모한테로 날아갔죠. 여기 이제 값이 있을 거고. 자, 이제 search input에서 지금 뭐 합니까? 여기 at search 해가지고 이제 이 search 이벤트를 처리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filter item by search text라는 이제 이 함수를 method를 호출하게 되네요.
자, 요 부분이죠, 요 부분. 그래서 이제 아까 입력한 값 있죠. 여기 어, fetch product by keyword 하면서 이제 이렇게 요청해서 자, 이 그 요 데이터 값을 자, 요 데이터 값을 이렇게 이제 자, 이제 음, 뭐 이렇게 이제 이렇게 어, 전달을 어, 받았다. 이제 이, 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어, 요, 여기 이제 뭐 요, 요 부분은 이제 저번 시간에 이미 다 수업을 드렸죠. 여기 에이피아이 사용하는 거. 저 여기 뭐 에이피아이 가보시면은 그 뭐라 그랬더라? fetch 어, product by keyword. 여기 보면 fetch product by keyword에서 여기서 이렇게 어, 자, 이 axios를 이용해서 이제 통신하는 부분이 나오죠. 자, 여기까지 해서 제가 어, 뭘 설명을 드렸냐면, 자, 뭘 설명을 드렸냐면은 이제 v-model 지시자를 이용해서 자식 component와 부모 component 사이에 쌍방향 데이터 binding을 이제 실습하는 예제를 살펴보았습니다.